어, 뭐라고? 과테말라? 과달루피 과달루피? 과달루피 과달루피인데 사이렌 사촌의 도토다 yes. 사이렌 아, 카신스 도토 yes. 어, 여기는 왜 왔어? 아왓 그레이드? 여기 그레이드 세븐? 그럼 사이렌이랑 세임 그레이드네 Really 얘는 얘들은 사이렌 시스의가 둘은 e n 의 Siren의 Siren의 s i r e n 스 Siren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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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i r 기 n 의 s i r e n 마 Siren의 s i 두, 아 사이렌의 가신. 그 다음에 쟤는 쟤는 아, 동생 같은. 저 라스트 이사이만이사이이 실링한가 니 아, 만데는야군사가아네이 얘는 누구야? 그러면 얘는, 얘는 마지막으로. <laughs> 이건만 사이. 아이, 럭키나. 분서. 그러니까 분서. 어, 예, 이번에 태어났. 오, 예, 뭘 이렇게 또르지게 쳐다봐. 야, mm -hmm. 음. 아, 한얘는 예, 네이버. 쟤는 카신. 여기도 카신인데 왜 왔어? Why you you don't go to school? Why you visit h e 어 Actually, sir, she s 응. going to class because 응. there is a funeral. 응? There s a funeral too. 응. 아, 어리스 피널. 아, 아이 아, 그러면 사이렌에 저기 저 엘마 저기 저 아, 어, 아, 거기 맞아. 맞아. 아, 아이노아. 지금 거기 찾아가려고 그렇다. 그랬잖아. 알았다. 어. 장례식에 왔구나. 알았다. 어 예. 니 어이 니콜 집에 있는가? 아어 어이 월랑 월랑 어저 월랑 반티 있다 저 월랑 반티 스탑스 빅빅 프라블럼 야왜 학교 왜안 갔어? 어? 학교 <목소리> 스쿨 스켈라 스쿨? <목소리> 어? 스타마크 <목소리> <목소리> 배가 아파서 못 가서. 아 기도고. 아 n r a t i 아윤스타 포스트 타임이야? First time이마 와 기도고. 시내. 언제 몇년 됐어? 년? 아빌라이모고 o week or t days. 아니 아니 o year ago start. 아아니 t a r 기도고. 아이 k 는 n a g first 니 뭐가 있고 f r 14니 14? 14? 14 years old 니 그러니까 와니어이죠. 그 맞잖아. 15. 그거 굉장히 어렵게 얘기한다. <laughs> <laughs> 어, 그래 배가 아파서 학교못 가서, 자, 요뭘뭘 이렇게 먹고 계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간장에다 막 이렇게 졸여가지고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파파파야를 아, 이렇게 여기 칠리 넣고 이게, 이게 뭐, 이거 y a 이 a 이거 y 이 p a p a y 이 papaya, papaya, p a p a y 라부요 이 매운 고추에봐 넣고 아가 잠깐만 나와봐봐 아가 잠깐만 나와봐봐 어이 나 어이, 워터날랑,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거. 어떡할 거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될 거야, 이거. 너, 너 아저씨 보면은 뭐라 그랬어? 어? y 리멤버 e m e m b e r o n o Whenever you saw me, you 하지. 그지 When you press. That t i m e don't lose my hand라 그랬잖아, don't lose my hand. So t h e t I remember, ah, oh, you need allowance. 어, yeah. 몰라? You don't know? You know or not? You forgot? Remember? 그런데 왜 아까 왜 이러고 그냥 노스트 마이 헨드 했어 응 알았어 아이고 쉬고 쉬어, 쉬어 너네는 저기 엘마 집이랑 아무런 릴레이션이 없는가 엄마한테 물어봐 봐마마 엘마 저기 저기 저 품야랄 원나랑 아. 릴레이션 사이는은 릴레이션인가 봐 에. <laughs> 야 a 니드 n a n v a 나 i n 바 e 바 h 그러면. 뭐 얘기를 해 얘기를. 하가기 니케 개 <laughs> 러언스 딜리. h o 드 d hold the handle b hand. hand, 어. Hold. <laughs> 왜 웃어? 완다는 이거 잘한단 말이야. 완다는. 완다 뒤드 돼. 어? 홀드. 예, 딱, 잡고 예, 브레스라고 돈, 홀드, 마이 핸드. 그러면. 왜 그러면, I r e m e 아, you need. 모아유다드모르아다 뭐야? 어 룰을 지켜야지, 파이브 안드꺼내줘 자, 이 올라온 돈노스트 핸드. 빨리빨리 쉬자, 이디어 지마 빨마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like that case your culture we how to have, uh, on, we will uh, have uh, galica, uh, uh, nine, nine days sir it will stay here nine days 아니, when you visit like that funeral how to do so some, food, some food I have no food yeah. 그냥 just uh, I give money uh, and then what how to 10 times. t r 10 times, you more not bow. Show your culture. How to? We will, we will say to them, sir. Condolence. a ah, condolence. Condol you got, she, you a n Gma is what? a n n o u n c i l a t i o n e r Ah, first q e s t i n How are you d Auntie. Auntie. s i s t 두 시스터스 어 지마 시스터 아야 어 글로 지마 지마가 비포 웨네버 소고 올웨이즈 소신 지마 근데 시스터는 나 초마추시고네 아야 먹겠다 나 케티 프라이아 막아 있을 때도 리니케 라요만 칸타라만 실라 there from alcantara s c 어? a t r t 그게 뭔 말이야? 알타가. Yeah. not h 어. okay, anyway country. real s t 잖아 리얼 s 지 소심이었다고. like 막탄텍 베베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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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no, 이걸, 보고, 이걸 보고 뭐라 그래 consolation m o 이야어유해 your name으로 어 uh. so,

카렌은 애프터눈 타이밍가 보네. 카렌. 잘 됐네. 카렌을 내가 좀 만나보고 가야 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포 비포 유 트라이 투커넥 여기 포세텔라랬는데 문제가 뭐냐면 티오 그러니까 올레디 풀 라인이래. Yes. cannot d i v i 여기 can c 호세티어 그래서 맨날 피치해야 돼. 에브리데이 피치 워터 해야 돼. 또 타이어도 론돌이 워싱 디시스 이크버스 소브랑 디피콜트 아이노. 그리고 여기는 캔낫도 저 메이크 부속. 부속이 안 돼. 소브랑 솔티도. 음. 소울티 워터 음. 그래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안되고 저것도 안되고 여기 그때 막그 비싸더라도 놀라 그랬었는데 안 돼. 그런거는 음. 이거 뭐 할라 그러는 거예요 개드링 워터 할라 그러는 거 잖아요 개드링 워터 요 루프 어. 아 맞다 여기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 예, 내일 하면은 이저 플로워터 있잖아, 워터 여기 이쪽으로 모아가지고 이거 게더링 워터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저쪽도 한 면도 저 저기, 저기도 게더링 워터. 그러면 사이, 그 이즈사이드, 보스사이드 게더링 워터, 메이비 유캔 유스 폴론돌리 와싱디시 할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것만이라도 해야지. 그것만이라도 해야지. 어떻게? 이거 이거 저 공사, 이거 공사 누가 할수있어 이거, 이거 후 잠깐만, 이거 저, 이거 저 티처 라니한테 얘기해가지고 티처 라니, 여기, 여기 여기, 이거는 잘 해놨네, 이거는 어? 티처 라니한테 얘기해가지고 여기 그, 이거 그 공사를 해야 되겠네, 여기 w h e r work? I work a n Mahayahi, sir. m a h 그러면 What time? 오늘 은없어 이뎀스 스 카드 일은 없어어요 아, 힘들고 알람 외울 듯때아너저 제너럴 레버지가 얼마야? 진의 어베지니뭐그만 그거 원래 나고 나 토탈. 제너럴 레버지가86 나와서 아. 네. 제너럴 레버지가86 나왔구나. 저우 유도나나 킵 You don't want to show that, so that pretender w put that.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아저씨가 딱 생각할 때는. When I, when I get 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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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해보시 first. 내가 할 말이 있어요 할 말이. 아이선민님이 그러셨던가 누가 그러셨던가 Our subscriber, our s u said something about Karen. Karen. Yes. Tresha는 no problem인데 Karen은 whenever subscriber saw her that time s Karen close is not properly agey. 막장 막, 막, short and then like that. Okay. ko ante ka ng si Trisha daw, sa mga subscribers niya kung makitaan siya sa mga subscribers ba si Karen mm. kay dili daw proper ang iyang clothes pila mm. da edad niya ti 어14 아. like mm. no minor pa man siya no k a n a g like makita showy ka kayo maana si g o g l e o k a n a g mga l a t o p sa makita a m g puso. Liam siya kay minor pa mo i a Si t i h y a a l a a s r o n i a how to explain so s so e x y clothes mag i r k wearing a e a y worried about c r e n t r e n behavior what problem a what problem you, 유미트 섬 보이프렌드 그런 그 옷이 옷이 좀프라푸한 옷을 지금같이 라이크 like 디스 어 라든가 뭐좀 단정하고 좀 심플하고 어프라푸한 옷을 입어야지 음그막 이기 막여기 이제 오픈 막 하고 여기도 막 올라랑하고 막 배는 여기 막 그냥 이렇게 다 어. 쇼투 유어 이거 뭐야 이거 뭐와리스도 있어. 뿌서뿌서어뿌서뿌막 보여주고 막 그러면 안 된다 이러니 그 나랑 하고 그 발레 그나 o 하고 그 발레 요거 뭐 타이밍 b 봐뭐 o 고에 그냥 아이트예예좀그단그왜 그러냐면 <놀람> 학생이 스튜던트가막 그런 모습입는다

ago the looping and then your sister is your sister 어 트레샤는 스칼라 아니야 아 아우 아우 채널 when <laughs> i met you when i met you you and tresha and 저기 이딤스 that times I asked you i s t you uh, w h a t i s you r e uh, how much you r e could general ever is that times 90이라 그랬다고 너한테 그 그래서 유 트레트레사드 올소 트레사 그래서 아이구 데타임 아이고 서프라이즈 오우야이 스토리 웰어 라이크 디스 쿠스센트 리브 올모스트 폴링 다운 하우스 유 리멤버 대타임 마더 유 리멤버 소드 라우스 오브 스크라이버디 사이드 라인 나우 빌드뉴 하우스 와이 와이 저스트 폴링 다운 노. 더 많이 referred on t h o p g e from t h i r o w t y OF o w e swimming, t i n g o o w to t u s 여놈 s u d l e o p a r d i new. 계속 알아야 d e c l 온난항 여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막이 이래, 가지고 막 여기 그 저스트 라인 그그 엄마가 잘 컨트롤 해 주세요. 마마. 아돈메이 서브스크라이버 어윌비 디스포인트먼트잘 음? 됐어. 여기 물어봐봐. 여기에 니콜 파밀리 해서 우당 우한아. 네. 네. 니콜. no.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네. 네. 디파니. no. no. 우당. 그 다음에 또 제날리 나우스. no. 우당. 어? 누구? 네. 까미 까이 아이 까우당. 어. 어 언니. 언니. 일란 뉴 멤버 업땅 하우 머치 우땅 빌레오 사이 뉴티 에이토 에이케이 비가 세8000 세임 서 세임 에이 10000 센토 나코 우땅 싱 일란 타운가나 일란 타운가나 18 <laughs> years old. 18 years o 13 mother 우가 시누 마더 마 어디서 후 후이수 마더 <목소리도> 아, 피쉬밴드 아, 피쉬밴드로? 아, 피쉬밴드로? 아, 피쉬밴드로? 아, 피쉬밴드로? 10,000. 아니, I saw you first time. You are student? student? <목소리도> 아, I don't grade. grade, eight. grade, eight. grade <목소리도> 아, I don't g r a d a Grade a d e 8. I d o a n t to l e a r m o 잔인 아, 잔인? 어, 잔인 잔인? 잔인? 오 굉장히 잔인하고 있 이... 잔인이 코리안 남기지 못하나 왔으면은 코리 마마 이영 마마 들어바 오이스. 피쉬밴더 피시밴더 How about y o u Construction <목소리> 아 <목소리> 일란 시빌링스 빌링스6 0 이까우 넘버 이거 빌라, 산간도로. 블로 넘버 뚜리, 잔인. 잔인. 그레이드이시에 저기 차에 가서 카에 가서 언더웨어 좀 하나 갖다 줘. 언더웨어. 카에. 아웃 네. 카에 있어 네. 저기 베이비 브라이스. 가우 낫티처 라니스 센트. 오? 멀티플리케이션 들어간다 자. 8 타임스 6. 오늘부터 에잇 하 세븐 타임스 포 됐어요. 다만 에잇 타임스 세븐 똑바로 발음해 똑바로 세븐 타임스 식스 식스 타임스 에잇 얘 얘도 얘도, 얘도 조금 문제. 아니 야 아니야. 잠깐만. 심벌리는 디체라니스 수선트잖아. 근데 왜 멀티플리케이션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 6 8 b. 이게 이거 안 되고 있단 말이야. 어. 에 잠깐 서8 6. 아 지금 맞추기 게임. 내일 와이 투모로우 모닝 유캔 엔서워. 됐어. 담아 담아. 유 i 3 s e c o n 을 s cannot answer. t yes, can h a n o t sure if I'm going to a n s w 잔인하고 킴벌리 이래 봐봐 자 잠깐만 이래 봐봐 아저씨를 봐봐 자 너는 한번 물어보자 이 친구한테는 She wanna join teacher a n i s s s t u d y i n g room o n e 그 다음에 너킴 볼리는 아저씨가 너 얘기할 거야. 티처라니한테너저 체크해 갖고 안 되면 저 공부방에서 내보내라고. 어 공부방에서 땅땅이야. 프람 스터딩룸에서 너 그렇게 하면은. 자 아저씨가 여기 오는 날짜가 아마 메이비 여기가 파이브인가 식인가 여기가 그럴 거야 아마. 파이브인가 그래. 먼슬리. 때 타임에서 아일 체크 킴 볼리. 어. and then 여 잔인 I'll check that time if you can memorize multiplication us. Can I, or not 그래 오늘 하여튼 anyway 만난 기념으로 이치완 이치완 시죠 갈게 바이바이